자, 그래서 이천십칠 년을 이끌었던 이런 인물들을 보시면 우지안, 비트코인 캐시나 뭐 비트코인 채굴 이런 걸 만들었던 사람, 그리고 찰리리 라이트코인 창시자 갖다 팔아버렸죠. 고점일 때 자기가 이 정도 가격일 리 없다 해가지고 비탈릭, 그리고 뭐 이소레, 아서 헤이즈, 뭐 지금도 글 쓰고 있는 사람, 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장 한번 볼까요? 이천이십일 년장 보시면은 이때는 누가 이끌었죠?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뭐 오늘 아까 영상으로도 올려드렸던 그레이스케일, 전 그레이스케일 사장이고 지금 뭐 디씨지 사장만 하고 있는 베리 실바트, 예, 베리 실바트, 예, 마이클 세일러, 마이클 세일러도 있고, 어, 또 이거 테슬라 들어왔었잖아요, 그죠? 일론 머스크, 플랜 B. 와, 확실히 이십일 년 들어오니까 좀 인물들이 많아지네요. 어, 또 꼭 이 또 요 꼭지점에서 누가 또 들어왔었습니까? 그 대통령 엘살바도르, 예, 부켈레 대통령, 부켈레도 있고, 뽀글이도 있고, 뽀글이, 예, 뽀글이는 몰락했지만 뽀글이도 있고, 뭐 알트코인 쪽에서도 하드 캐리한 사람들도 많-, 많잖아요, 그죠? 알트코인 쪽에서는 뭐, 뭐, 예, 이제 씨지, 씨지, 씨지도 뭐, 어, 전체 비트코인 겸 이제 뭐 자기, 자기 것도 좀 챙기잖아요. 비엔비도 챙기면서 또 비에스씨 관련도 많이 챙겼죠. 이때 디파이 해가지고 좀 많이 해먹고, 그리고, 어, 잭도시도 있는데 잭도시는 조금 약하고, 캐시우드, 어, 캐시우드, 캐시우드 있는데, 캐시우드 근데 요즘 캐시, 누가 캐시우드 말 믿나요, 그죠? 예. 그리고 뭐 알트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도건, 도건 아주 막 셌죠. 알트코인 자기 가지고 있는 루나 이런 것들은 막 아주 열심히 밀어붙였던 인물이고, 뭐 그리고 뭐 사실 뽀글이도 마찬가지예요. 뽀글이도 뭐 솔라나 뭐 얼마 가, 뭐 얼마 갈 때까지 뭐, 뭐 장을 지진다 뭐 그런 트윗까지 해가, 해가면서 막, 예, 펌핑 시키고, 벤 암스트롱, 예, 벤 암스트롱, 예, 맞아요, 맞아요. 비트보이 크립토 맞아요. 비트보이 크립토도 있고. 아, 지금 일단 당장 생각나는 게 이 정도 인물인데, 확실히 이천이십, 이천십칠 년을 우리가 잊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십칠 년 대비 이십일 년에 어떤 그, 어떤 그 장을 이렇게 좀 뭔가 상승을 이끌었던, 솔로웨이는 좀 하락에 가까운 사람이고, 상승을 좀 이렇게 좀 대중들에게 부추기는 어떤 확신을 주는 인물들이 좀 많긴 많았네요. 사실 우리가 또 참고하는 인물들이 이런 인물들 많이 참고하잖아요. 그리고 이런 인물들의 그런 어떤 언급을 통해서 뉴스들이 나오고, 그 뉴스가 또 퍼지고, 다시 그 유튜버들이, 저 같은 유튜버들이 주워 먹-, 먹어다가 소화를 시켜가지고 또, 아니면 뭐 바로 소화시키지도 않고 바로 그냥 퍼다 날라가지고 또, 어, 그냥 또 퍼뜨리고, 그렇게 해가지고 여태까지 이런 암호화폐의 이런 어떤 시장 구조가 이렇게 흘러왔었죠. 가격의 흐름을 도대체 어떻게 평가하냐, 이게 가치가 있냐, 막 그렇게 원론적인 질문들을 현재 이 시점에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가치를 지금 어떻게 만드는 겁니까? 입으로 다 때우는 거죠. 예, 유명한 사람들, 앞잡이들 나와가지고 얼마 갈 것이다. 좀 이렇게 어떤 사람들은 차트로서 증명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또 뭐 이렇게 말로 또 멋있게 풀어내서 증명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뭐 좀 그럴듯하게 우리가 뭐 탈중앙, 뭐 비트코인, 뭐, 뭐 블록체인, 뭐 멋있는 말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말들 좀 이렇게 섞어가지고 풀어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 중에 이 창펑자오 역시도, CZ 역시도 그런 인물 중에 하나인 거죠. 예. 특히 이제 이때 엄청난, 엄청난 신뢰를 얻었고, 사실 지금 이 씨지가 이 업계에서 사실 일 등 거래소잖아요. 일 등 거래소에다가 막, 어, 작년 같은 경우는 에프티엑스를 박살냈던 인물 중에 하나고, 물론 에프티엑스가 원래 부실했다, 어, 라는 의견도 있고, 그 부실한 거에 누가 그걸 처음으로 탁 그걸 쳤냐 했을 땐 또 씨지의 트윗이, 그 트윗이 큰 역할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뭐가 먼저다 해가지고 미국 입장에서는 그 박살을 내서 에프티엑스 투자한 자국민들에게 피해를 입힌 시, 입히게 한 씨지가 문제다, 뭐 이런 식으로 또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약간 그런 논쟁이 한데, 어, 다음 장에는 과연 어떤 인물이 이 시장을 주도할까요? 뭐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뭐 기업 쪽에서 있었다면 전 다음 장은 오늘 영상 소개되었다시피 애플일 것 같고요. 애플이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좀 예측을 해보는데, 암튼 달라야 돼요. 이제 여러분 베리 실버트 잘 안 보시지 않습니까? 다 옛날 거 돼버려요. 옛날 거. 벌써 이천십칠 년의 인물들 다 까맣게, 이천십칠 년 이제 기억도 안 나요. 예. 저 인물이 도대체 뭐냐, 듣보잡 뭐냐 이러기 때문에 다 까먹기 때문에 다 모르고요. 어, 정말 새로운 인물이 또 갑자기 뜬금없이 나타나가지고 주도할 텐데, 그만큼 믿었던 씨지가 왜 자꾸 미국은 이 씨지를 미워할까? 이게 지금 포인트잖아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Z, 어, 이 바이낸스 왜 자꾸 미국에서는 건드릴까? 바로 현물 ETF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물 이티에프가 현재 승인이 안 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비트코인의 가격 결정권이 미국에게 없기 때문입니다. 이 시장에 비트코인 가격의 차트를 그리는 것은 각각의 거래소에서 발생하는 거래에 따라서 그 차트가 그려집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렇게 원론적으로는 그렇긴 한데 어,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가장 많은 볼륨을 차지하는 바이낸스에서 그리는 차트대로 나머지 거래소는 따라가는 거죠, 사실. 그러니까 대부분 그 바이낸스 차트를 보고 있는 거고요. 미국이 현물 이티에프를 주도하기 위해서는 결국 그들에게 가격 통제권이 있어야 되는데 현재 가격 통제권은 바이낸스에게 있습니다. 따라서 그 가격 통제권을 가지고 와야 되기 때문에 어, 이 씨지를 공격하고 바이낸스를 현재 바이낸스의 그 어떤 뭐 문제점을 찾아서 지금 막 조사 들어가고 공격을 하는 것이죠.
이전에도 비슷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전에. 지금 이티에프가 뭐 똑같은 얘기 옛날에 한번 했던 것 같은데, 그죠? 간단한 이런 아이디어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를 한번 했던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 비트코인 ETF 같은 경우는 두 가지가 있죠. 선물 ETF, 현물 ETF 중에서 선물 이티에프만 승인이 난 상황이고요. 딱 이때요. 이때 승인이 난 상황이고 현물 이티에프는 언제 될지 몰라요. 지금 일단 대기 중입니다. 근데 이 선물 이티에프도 결국에는 자기네들 가지고 있는 게, 미국 가지고 있는 게 씨엠이 선물거래소 가지고 있잖아요. 비트코인 선물거래소 가지고 있고, 그 씨엠이 비트코인 선물거래소의 가격을 그리는 것에는 대부분 미국의 거래소들이 자리를 잡고 있죠. 여러분 그 SEC 의장 있잖아요. 게리 겐슬러 잘 알고 계시는 그 사람이 씨엠이 거래소 좋아합니다. 대놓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선물 이티에프까지는 허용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선물 이티에프까지, 선물 이티에프를 허용하기까지의 어, 또 기나긴 과정이 있었습니다. 옛날에 이때만 하더라도 비트코인의 가격을 주도했던, 즉 가격의 움직임을 그렸던 이 큰 볼륨을 차지했던 곳 중에 하나가, 가장 큰 데가 뭐 업비트 이런 데 아니었어요. 비트맥스, 아서헤이즈 아까 이야기 나왔었잖아요. 비트맥스였습니다. 비트맥스 선물거래소입니다. 맥스 할 때 엠에이엑스가 이거 엠이엑스 해가지고 예, 비트맥스 선물거래소. 지금은 또 이거 잘 안 쓰잖아요. 요즘 이거 누가 씁니까? 다른 거래소지. 근데 옛날에 이거 제일 많이 썼고, 옛날 이천십칠 년 때 가격 그 저기 기간 설정하셔가지고 유튜브도 어딘 좋습니다. 그 기간 설정하셔서 비트코인 쳐보세요. 전부 다 요거 비트맥스 선물거래소 들어가지고 차트 보고 앉아 있습니다. 그땐 이랬어요. 그만큼 여기에서 발생되는 볼륨이 엄청나게 컸고 여기에 가격이 먼저 반응을 했기 때문에 다 이 가격에 따라서 어떻게 갈지 다 예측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쯤이었죠. 대충 제 기억이 이때쯤에. 그러니까 본격적 상승 가, 가기 전, 그리고 이 선물 ETF 승인나기 전에 아서헤이즈 미국에서 잡아갔잖아요. 한번 정리하고 들어갔습니다. 정리하고 올라가고 가격 올라가고 정리하고 나서 가격 올라가고 나서 이때 마지막에 선물 ETF 한번 빵 터트리고 하락장 시작됐죠. 그렇다면 이런 원리로 봤을 때 이제 현물 이티에프가 남았고 모두들 현물 이티에프를 고대하고 있는데, 현물, 이 현물, 즉 비트코인의 실제 가격 움직임을 가장 많이 차지하는 곳을 먼저 미국에서 딱 쳐야지 자기네들이 그 주도권을 가지고 오면서 현물 ETF 승인하면서 자기네들 해먹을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지금 가장 일 등으로 주도권을 잡고 있는 데가 어디냐는 거죠. 바이낸스잖아요. 그래서 바이낸스를 지금 못 잡아먹어 안달인 건데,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코인하는 사람들은 창펑자오에 대해서, 이 씨지에 대해서 절대적 믿음이 있습니다. 비엔비로 돈 벌게 해줬죠. 비에스씨로 돈 벌게 해줬죠. 그리고 맨날 가격 흔들릴 때마다 멘탈 잡아줬죠. 너무나 고마운 존재고, 이 씨지에 대해서 나쁜 말을 하는 것이 암호화폐 이 업계에선 되게 나쁜 놈 취급하는 정도로 절대적 믿음이 아직도 튼튼하게 깔려있기 때문에 이게, 어, 좀 많이 혼동이 되고 많이 혼란스러운 시기입니다, 지금이. 그 사람들이 아까도 제가 저, 저기 텔레그램의 그 흐름을 보셨겠지만 항상 문제가 터져요. 어디에서 씨지를 공격을 해요. 이게 지금 이 패턴이 지금 벌써 몇 번째입니까? 벌써 이게 몇 번째예요? 어디서 씨지를 공격을 해요. 뭐 바이낸스를 공격을 해요. 그럼 공격하면 사람들은 저처럼 저같이 뭐 이런 유튜버들 뭐, 뭐 일반인도 마찬가지고 이 사람 트윗에 딱 들어가지고 어떤 새로운 글이, 글이 뜨기를 이렇게 기다리는 거예요. 이 숫자 사가 뜨기를. 그러면 안심을 하죠. 아무튼 사람들은 이렇게 뭔가 사라는 숫자를 기다리면서 사가 나오면 또 안심하고, 또 뭔가 터지면 또 이거 트윗 기다리면서 나오면 안심하고, 지금 이런 패턴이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전의 패턴 한번 볼까요? 예, 미국 규제당국 이천이십 년부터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를 조사했다. 미 법무부가 어, 돈세탁 방지 관련해가지고 뭐 광범위하게 조사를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뭐 미 법무부에서 나섰고 미 증권거래위원회에서도 나서고, 어, 또 알기로는 상품선물거래위원회에서도 한번 나섰던 적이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 있는 어떤 뭐 규제 기관, 아니면 미국에 있는 어떤 뭐 기관 했을 때 뭐 한 번씩은 지금 다 바이낸스를 지금 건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아, 기본적으로 잘 되는 꼴을 지금 이게 일단 보기가 싫은 겁니다. 예, 보기 싫은 거고. 바이낸스 응답, 우리는 협상 내 합의에 도달하기 위해 광범위한 선의의 토론에 참여했습니다. 그러나 에스이씨는 그 과정을 포기하고 대신 일방적으로 행동하고 소송을 선택했습니다. 어, 실제 소송했나봐요. 우리는 SEC의 최근 도를 넘는 행위에 반대하는 미국의 디지털 자산 시장 참여자들과 함께 서 있으며 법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이에 맞서 싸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멘트 리플 거 뺏겼나요? 예, 리플 거 그대로 뺏겼나요? 복사 붙여넣기 한 것 같은데요. 블룸버그는 미국 에스이씨가 바이낸스와 자오 씨이오를 미국 증권 규정 위반으로 고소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아까 봤던 거고 이거는. 앞서 미국 씨에프티씨는 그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씨에프티씨도 한번 조진 적이 있었죠. 미국 파생상품 규칙 위반 혐의로 바이낸스 씨이오 자오를 고소했습니다. 자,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 그리고 미 SEC 미 증권거래위원회 쌍으로 지금 바이낸스를 쳐대고 있고, 이전에 이천이십 년 미 법무부에서도 쳐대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 미국의 각 그 기관마다 지금 어, 바이낸스를 못 잡아먹어 안 달라고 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과정은 뭐다? 이들이 현물 이티에프를 만들려는 지금 승인, 그러니까 만들어 가려는 일련의 과정이다. 근데 이 지금 이 과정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천이십 년 때도 에스이씨가 리플 고소할 때, 아, 뭐 그때는 게리 겐슬러 아니었잖아요. 제이 클레이튼이었잖아요. 그때는.
제이 클레이튼 물러나야 된다 했지만 다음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 온다 했을 때 처음에는 박수 이랬잖아요. 왜? 친암호화폐 인사니까. 그 게리, 게리 겐슬러 엠아이티에서 블록체인 강의한 거 보고 막 그때 리플에 대한 뭐 증권 여부에 대해서 게리 겐슬러가 어떻게 대답했는지, 이더리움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했는지, 그렇기 때문에 아 이제 리플 좀 이렇게 완만하게, 원만하게 풀려나갈 거다 이랬지만 게리 겐슬러가 딱 SEC 자리에 딱 그렇게 앉아버리니까 그렇지가 않았죠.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문어대가리라고 욕하고. 오늘 아까 오전에 기사 같은 경우는 이제 바이낸스 씨이오의 후임, 후임이 뭐 리차드 텅이라는 사람이 유력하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거 되게 비슷하지 않습니까? 뭐 누군가가 자리를 이렇게 한 번씩 내줍니다. 지금 이런 패턴 너무 많습니다. 작년부터 계속 이런 패턴이 생기고 있는데, 일단 그레이스케일 사장 자리 마이클 소넨샤인, 그러니까 베리 실버트에서 마이클 소넨샤인으로 주고 나서 그레이스케일 좀 약해지죠. 지비티씨 프리미엄 아직도 못 돌아오고 있죠. 질질질질 예, 이렇게 가고 있고, 워낙 그 밖에 이제 비트코인 트러스트 얘네들 상품 지비티씨 이외에 비트코인 ETF 상품들이 계속 나오니까 아무리 경쟁이 떨어지니까, 그러면서 이제 베리 실버트 나오면서 게다가 어, 디씨지 그룹 자체에서 테라루나 사태 터지고, 터지고 에프티엑스 사태 터지니까 좀 재정이 좀 많이 흔들리지 않습니까? 요즘엔 그래서 막 그레이스케일 포트폴리오 옛날 같은 그런 느낌 아닙니다. 너무 crypto는 진짜 너무너무 빨리빨리 바뀝니다. 그리고 또 누구 있었습니까? 여러분 비트코인 뭐 매달 사, 뭐 떨어질 때만 사, 그 기업 어딥니까? 미세 전략, 한국말로 미세 전략인데 영어로는 그 마이크로 소프트가 아니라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예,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그 대표직 내려놨죠? 그 사람, 예, 마이클 세일러, 마이클 세일러 씨 내려놓고 뒤에서 이제 트위치를 하는 거 세일러도 있고, 뭐 지금 바이낸스 씨이오도 이제 슬슬 내려와가지고 앞에 또 누구 앉혀놓고 본인은 뒤로 빠지려고 하고, 그러니까 이게 약세장에서 일어나는 흔한 일 같아요. 예, 이런 거 보면은 아마 창펑자오는 씨이오 자리에서 나올 것 같다, 내려 바지 사장을 세워놓고 나오, 내려올 것 같고, 그러면서 바이낸스의 힘이 점점 약해지는 거죠. 그러면서 현물, 비트코인의 현물 움직임의 주도권을 이제 미국이 가져오려는 의도가 이제 보이네요. 이거 에프티엑스 사태랑 비슷해지는 거 아니냐 이러실 수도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로는, 예, 일단은 바이낸스 조심하는 거 맞는데, 근데 워낙 거기밖에 지금 볼륨이 그렇게 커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뭐 현물 거래 또는 뭐 선물 거래 하실 때 워낙에 볼륨이 크니까 다 바이낸스를 아마 이용하실 텐데, 어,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그 비트맥스 그렇게 조지듯이, 비트맥스는 지금도 살아있잖아요. 비트맥스 조지듯이 그렇게 가지 않을까? 법률적으로. 그러니까 바이낸스의 비엔비를 막 이렇게 어떤 뭐 어떤 조직이 확 공격을 해가지고 무너뜨리냐? 그러기엔 비엔비가 너무 좀 단단해 보이는 게 좀 에프티티보다는, 왜냐면 생태계적으로 너무 묶여있는 게 더 많고 이래가지고.
어, 조금 에프티티랑은 공격 대상에서의 그런 이런 성질이 좀 달라요. 그리고 미국에서 공격하는 포인트도 다르고, 지금 미국에서는 법률로서 공격을 하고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한 걸 봤을 때 이전에 비트맥스와 아서헤이즈를 공격하려던 패턴과 같습니다. 명분은 이렇습니다. 명분은 돈 세탁, 그리고 어, 우리 미국에서 거래하는 거 관련, 혹은 우리, 우리 미국의 시민이 이 바이낸스와 거래하는 거 관련해 가지고 너희들은 이 규율을 지켰냐, 약간 그런 거거든요. 이전에 비트맥스도 그거였어요. 야, 너희 그 주소, 너희 그 거기 저 해외 서버 그렇게 있는데 우리 미국 시민이 거기에서 거래하는 거 불법이다. 그래가지고 그때 이후로부터 그 공식적인 아이피 그 접속 막았잖아요. 그 이후부터 뭐 브이피엔 하든 뭐 알아서 했지만, 뭐 바이낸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물론 바이낸스 유에스가 있지만 누가 바이낸스 유에스, 유에스를 씁니까? 바이낸스 유에스 뭐 거래량도 없고 거의 뭐 그냥 형식상 있는 건데요. 뭐 대부분 바이낸스 글로벌 그 모두가 알고 계신 그걸 다 쓰고 있는 거잖아요. 아마 그래서 이런 규제로서 좀 털려는 거지 않을까? 그래서 비트맥스의 그 흐름과 되게 비슷하고 이런 이티에프가 이렇게 생기는 과정, 어, 이것이 시나리오가 되게 좀 비슷하다. 좀 굳이 끼워 맞추자면 좀 비슷하다라는 좀 느낌이 강하고요. 지극히 주관적인 제 추측이에요. 예.